유쾌 상쾌 통쾌 이경제 원장과 함께해요. 이경제티비.
뉴질랜드 맛집 이것만 알면. 네, 이경제티비는 어, 새 업체에서 협찬해 줍니다. 더힘찬 녹용, 황제 침향원, 비바시티 구미가 있습니다. 어, 정말 고마운 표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뉴질랜드는요, 사실은 숙박비가 겁나 비싸요. 보통 싼 데가 삼십만 원이에요. 뉴질랜드는 관광국가가 아니라 농업국가거든요. 그래서 Taupo로 갔어요. 그런데 Taupo에 우리가 갔던 리조트가 있는데 그 리조트에 레스토랑이 있어요. 맛집이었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기대 안 했죠, 우리는. 근데 거기 파빌리온 레스토랑이 맛집이었어요. 그 레스토랑에 뭐가 맛있었냐면 카레가 맛있었어요. <laughs> 웃기죠? 거기가 스테이크도 유명하고 뉴질랜드 농장에서 직송한 재료를 쓰고요. 저녁 때 이것저것 시켜 먹었는데 다 수준이 있었는데 웃긴 건 인도 카레가 <laughs> 맛있었어요. 인도 카레가 맛있었어요. 여기 인도 음식점이 아니거든요. 낮에 있는 난하고 카레가 꽤 맛있는데 화덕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대하지 않는 맛있는 카레를 파빌리온에서 먹고, 여기 바게트가 맛있습니다. 바게트하고 감자튀김이 있어서 이게 정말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스테이크 샌드위치 맛있어 보시겠습니다. 겁나 맛있습니다. 이거 꼭 먹어야 돼요. 우와, 난 샌드위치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건 일단 샌드위치가 아니라 거의 바게트 수준이고, 이 감자가 그냥 감자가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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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테이크 샌드위치 짱입니다. 드셔보세요. 어, 잘 먹었어요. 샐러드는요, 뉴질랜드는요, 샐러드 시키면 깜짝 놀랍니다. 그게 한 끼 식사가 돼요. 샐러드에 샐러드만 있는 게 아니라 일단 거기에 베이컨도 들어가고 빵도 들어가고 겁나 맛있어요. 그래서 여기 샐러드가 맛있고, 제가 좋아하는 계란 반숙도 요게 포인트였어요. 요거 참 맛있게 먹었더니 커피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커피 맛집입니다. 커피 머신이 겁나 멋있었다는. 그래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맛있게 먹었어요. 그냥 끼니 때우러 들어갔는데 맛있게 먹었어요. 그렇지만 끝나고 숙소에 가서 새우탕면과 진라면을 늘 매일 한 끼씩 먹었다는. 마스터 오브 인디아는 어, 트립 애드바이저에서 일 등한 자타공인 뉴질랜드 대표 인도 가정식 식당입니다. 딱 들어간 순간 깜짝 놀랐어요. 손님이 우리밖에 없어요. 손님이 우리밖에 없어요.
비수타임에 갔나 봐요. 예, 예약을 하고 갔는데 우리밖에 없었어요. <laughs> 근데 음식의 향신료나 이런 게 좀 재밌어요. 아주 강한 진한 인도식 풍미를 느낄 수가 있다는 거고요. 난도 맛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뿌려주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인도쌀 좋아해요. 인도쌀, 베트남쌀, 태국쌀이 칼로리가 낮아서 많이 먹어도 배가 금세 꺼지고요. 확실히 인도 카레는 인도쌀이 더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건 또 사실이니까. 그리고 탄두리가 맛있었어요. 자, 이게 뭐죠? 이게 호불호가 좀 가리는데 전 탄두리 나쁘지 않아요. 한번 그냥 먹어보고 음. 한번 그냥 먹어보니 소스. 왜 여기가 사 점 육인지 알겠습니다. 탄두리였어요. 어, 탄두리 괜찮습니다. 음. 먹어본 닭고기 중에 제일 부드러워요. 제가 항상 탄두리 치킨 먹을 때 느끼는 게 너무 질기거나 퍽퍽하거나 여긴 쫄깃한 느낌의 치킨을 썼어요. 그러니까 뉴질랜드가 닭도 좋아요. 그러니까 좋은 닭을 써서 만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탄두리 치킨 압도적인 맛이었습니다. 이거 꼭 드셔야 돼요. 우리 코스로 시켰거든요.
이경제티비.